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탑트레이더 진로그의 코인베이스 코인 분석 보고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동향하고 또 연계해서 코인베이스 투자 전략, 뭐 성장 가능성 이런 걸 다루고 있는데요. 특히 이 자료가 VPAR 리듬 매매법이라는 좀 독특한 분석 틀을 쓰더라고요.
아, 네. 그게 시장 흐름 속에서 주요 지지선, 그러니까 맥점을 딱 파악해서 관련 뉴스만 보고 대응하는 방식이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 목표는 이 자료를 통해서 코인베이스의 현재 위치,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그 가능성을 좀 명확하게 이해해 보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코인베이스 현재 상황부터 좀 짚어보죠. 보고서를 보니까 비트코인이 단기 추세선을 좀 벗어나면서 코인베이스 주가도 조정을 받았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중기 매물대인 한 283달러 부근까지 내려왔다고 분석하고 있어요.
현재가가 314달러 정도인데 그럼 283달러까지 내려왔다는 건 근데 단기적으로는 트랩, 이게 해소 안 되면 진입이 위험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요.
네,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트랩이라는 게 잠시 지지선이나 저항선을 깼다가 다시 확 돌아가는 약간 속임수 같은 움직임이거든요.
아하, 투자자들을 좀 헷갈리게 하는군요.
네, 그래서 보고서는 비트코인이 단기 추세를 이탈한 영향으로 코인베이스가 그 중기 매물대 283달러에서 지지를 시험하고 있다고 보는 거고요. 만약에 스윙 지지선마저 깨지면 추가 조정 가능성도 있어서 단기적으로는 좀 신중해야 한다. 이걸 강조하는 거죠.
확실히 비트코인이랑 같이 움직이는 게 눈에 보이네요.
네, 아주 직접적이죠.
단기 전망은 좀 불안정해 보이는데 그럼 좀 더 길게 보면 어떨까요? 코인베이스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을 11,776 BTC까지 늘렸다는 소식도 있고 또 JP모건하고 제휴한다면서요?
맞습니다. 그 부분을 이제 좀 더 큰 그림에서 봐야 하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장기적인 성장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신호일 수 있어요.
자신감이라 어떤 면에서요?
JP모건하고 제휴해서 만약에 체이스 신용카드 포인트를 코인베이스 통해서 USDC로 바꿀 수 있게 된다. 그러면 사용자 참여나 거래량이 확 늘어날 수 있거든요.
오, 그건 정말 큰데요. 포인트 전환이라.
그렇죠. 물론 최근 2분기 거래 매출이 전분기 대비 한 16.7% 줄긴 했어요. 이건 좀 아쉬운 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보유량을 늘리고 이런 제휴를 맺는 건 뭐랄까 기초 체력을 다지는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아, 단기 실적보다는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느낌이군요. 현금성 자산도 꽤 많다고 했죠? 한 47억 달러.
네, 맞아요. 그 탄탄한 현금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거니까요. 보고서도 약간 그런 시각인 것 같고요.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보고서에 보니까 Everything Exchange라는 올인원 앱 출시 예고도 있던데요. 이건 뭔가요? 이름부터 되게 거창한데?
네, 이것도 상당히 야심찬 계획이죠.
단순히 암호화폐 거래만 하는 게 아니라 토큰화된 주식이나 파생 상품까지 전부 다 그것도 on-chain상에서 거래할 수 있는 통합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On-chain에서 주식 거래요? 그게 가능한가요?
만약에 SEC한테 증권형 토큰 발행 승인까지 받으면요. 그렇게 되면 정말 블록체인 기반으로 주식 거래하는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거죠. 사업 영역이 엄청나게 확장되는 겁니다.
와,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물론 보고서도 리스크 요인은 분명히 짚고 넘어갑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회복될지, 특히 비트코인 가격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여전한 규제 불확실성 같은 것들이요. 다만 최근에 미국 의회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뭐 지니어스법이나 클래리티법 같은 게 통과된 건 좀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도 있다. 뭐 이런 시각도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규제 환경도 조금씩 바뀌고는 있나 보네요. 자, 그럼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 봤을 때 코인베이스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떤 점을 좀 고려해야 할까요? 보고서에서 구체적인 가격대나 전략 같은 것도 제시하고 있나요?
네, 시나리오별로 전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트랩 현상 있잖아요. 그게 해소되는지를 먼저 확인하고 진입을 검토해야 하고요.
네, 트랩 확인이 우선.
그리고 스윙 관점에서는 283달러 지지 여부가 핵심입니다. 여기서 지지를 확인하면 360달러를 목표로 차익 실현을 고려해 볼 수 있고요.
283달러 지지받고 360달러 목표.
네, 그리고 좀 더 길게 보시는 분들, 중기 투자 관점에서는 그 283달러 부근부터 시작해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전략을 이야기합니다. 주요 지지선, 즉 맥점으로 283달러, 268달러, 226달러를 제시하면서요. JP모건 제휴나 에브리띵 익스체인지 같은 성장 동력을 좀 기대하면서 중장기적으로 비중을 늘려가는 방식이죠.
아, 맥점을 활용한 분할 매수 전략이군요. 283, 268, 226달러.
네, 그렇습니다.
보고서에서 리듬 분석이나 엘리어트 파동 같은 용어도 계속 나오던데 이걸 좀 쉽게 핵심만 요약하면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까요?
네, 그게 본질적으로는 시장의 주기, 그리고 참여자들의 심리를 분석하는 방법론인데요. 보고서의 핵심은 이 VPAR 리듬 분석을 통해서 볼 때 현재 코인베이스의 단기 리듬은 좀 약세, 그러니까 하강 전환 국면이라는 겁니다.
단기 리듬은 약세.
네. 그런데 스윙 관점에서 보면 새로운 상승 국면, 그러니까 3파 초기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고 중기 추세는 여전히 상승 흐름, 상승 유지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신규 서비스들이 나오면 그 상승 에너지를 더할 거다. 3파 추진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 결국 시장의 흐름, 그 박자를 읽어서 매수나 매도 타이밍을 잡으려는 분석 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단기적인 조정은 있더라도 더 큰 상승 파동의 일부일 수 있다. 뭐 이런 해석이군요.
네, 정확합니다. 단기 지표만 보면 불안해 보일 수 있지만 중장기 사이클상으로는 여전히 상승 잠재력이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분석하는 거죠.
네, 오늘 저희는 보내주신 탑트레이더 진로그 자료를 통해 코인베이스의 현재 기술적 위치, 또 비트코인의 영향력, JP모건 제휴나 Everything Exchange 같은 미래 전략, 그리고 구체적인 투자 시나리오까지 아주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네, 현재 나타나는 그런 기술적인 단기 약세하고 또 회사가 추진하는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 사이의 어떤 긴장감. 이게 이 분석의 핵심인 것 같고요. 그리고 분석 전체적으로 계속 강조되는 건 결국 타이밍, 그리고 보고서가 제시하는 그 맥점대를 활용한 위험 관리의 중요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전통 금융 요소를 이렇게 끌어안고 또 Everything is Change로 모든 자산을 다 아우르려고 하잖아요. 이런 움직임이 앞으로 전통 금융과 암호화폐 금융의 경계를 어떻게 더 흐리게 만들까요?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그리고 이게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 외에 또 어떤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지, 혹은 예상치 못한 리스크는 없을지, 이런 부분들을 각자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앞으로 시장을 보는 데 있어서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